네, 여러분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앞으로는 끊겨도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이렇게 하고 얘 이렇게 다 붙이고 올게요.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네, 여러분 저는 이 쿠키를 엄마 말씀대로 이렇게 쿠키를 쌓아가지고 그 옆면에 이렇게 쿠키를 붙였어요. 근데 이거 진짜 안 되네요. 절대 하면 안 되겠는데요, 이거? 이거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얘를 요렇게 요렇게 붙이는 거겠죠? 요렇게 요렇게 해요. 요렇게 요렇게 붙이고 했는데 저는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대충대충 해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열심히는 해볼게요. 네, 여러분 이걸 하면은 손이 초코 범벅이 돼요. 이거 제가 완성을 하긴 했는데 얘 완전 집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이건 과자들이에요. 네, 남은 거는 제가 탑을 쌓아가지고나 이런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는 진짜 아니지 않아요? 탑을 쌓아볼게요. 네, 여러분 참고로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입니다. 요렇게. 여러분 한 개는 그냥인데 요거는 새끼 이렇게 있네요. 신기해요. 네, 여러분 제가 다 만들었어요. 이제 냉동실에다가 올리러 갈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 모양은 대충인데 맛은 그래도 맛있겠죠? 일단 요 초코볼부터. 초코볼은 네, 맛있어요. 지붕을 뜯을게요. 제가 냉동실에 안 넣고 냉장고에 조금만 넣어놨더니 지금 바로 떼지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맛있으니까, 만들긴 힘들어도 먹으면 맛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